킬러 종구세요?
그럼요. 왜 안 풀려?
하지만 종구는 후레쉬에 약하답니다.
안 풀리냐고.
아, 네, 그러면 반대쪽 반부들이 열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척추님 축하드려요. 그 골드 이번에 랭크 찍으셨구나. 근데 이제는 랭크가 큰 의미는 없어서. 매튜가 그러더라. 게임을 많이 하면은 자동으로 오른다고. 척추님이 골드 올렸다고 자랑하는데 내가 랭크 어- 별로 의미 없어요 이러면은 너무 초치는 것 같겠지? 골드 같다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음 랭크 별로 의미 없어요. <laughs> 그러고 있어 막. 빨랭 가면 저랑 일 대일 맞짱 뜨기로 하셨잖아요. 지금 한번 할까요? 그러면 척추님? 어? 포인트 도박판 재밌겠다. 도박 한번 갈까? 포인트 도박? 자, 여러분 투수분들 저 무슨 킬러 할까요? 무슨 킬러 보고 싶으세요? 아, 맞다! 시간 있을 때 외꾸 즉처. 어, 그럼 나 외꾸 하면 되겠다. 나 외꾸 하면 되겠다.
어, 했어. 좋아요.
외꾸 괜찮죠? 여러분 그럼 일 분 제한으로 하지 말고 누가 누가 더 어그로 오래 버티나로 하자. 그게 더 맞을 것 같아. 그죠?
오래 버티나?
어, 누가 누가 더 오래 버티나 타이머를 걸어가지고 타이머 누르는 기준은 쿵 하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누를 거예요. 맵이 딱 보이자마자 누를 거예요.
네.
개구멍으로 나가는 건 금지. 자, 음... <laughs> 저 언제나 최선을 다해요.
저도 빡겜 하겠습니다, 진짜.
아, 좋아요. 서로서로 매너 같은 거 없기.
네, 저 요즘에 진짜 좀 늘었거든요.
오, 기대하고 있겠어요? 야, 뭐라고 이게 재미... 자, 바로 눌렀습니다.
<laughs>
지금 타이머 돌아가요.
아, 양마우카 진짜.
야사의 분사. 그래도 밤부질 안 들었어요.
아, 정말요?
밤부질 브루탈 안 들었습니다. 색적도 시간에 포함된다고 했어요. 지금부터.
어, 왜 이렇게 빨리 찾아?
<laughs>
아니, 잠시만요, 언니. 어?
잠깐만. 자, 자, 색적 게임 시작부터 정확히
어? 아니, 나 왜 한 방이에요?
<laughs> 왜 한 방이냐면 토를 가득가득 맞으셔서 삼십구 초 소요되셨습니다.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에바잖아요.
자, 삼십구 점 삼육이에요.
<laughs>
제가 저장해 놓을게요. 자, 맞, 그리고 요거 윤타비님 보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왜 조절 안 되지?
아타미카 딩기에 아싸 뽀메.
삼십구 점 삼육.
아, 나 팔오마도 들었는데.
<laughs> 아, 진지하게 하시는데 팔오마 들면 어떡해요. 어, 이거 너무.
어, 저 요즘에 게임 돌릴 때 팔오마 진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음, 최선의 퍽이었어요.
아, 데드하드나 스프린트보다 팔오마가 더 좋, 그, 강하다고 생각하셨구나.
그럼요.
아, 지금이라도 그냥 노퍽 괜찮으시면 노퍽 해도 되고.
네. 아이, 그러면 뭐 저는 좋은 좋긴 한데.
아, 너무 약간 열받는다? 자존심이 상한다?
음, 약간?
음, 아, 오케이. 그러면 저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요.
<laughs>
저 그럼 진짜 아득바득 세팅합니다. <laughs> 정말로.
아이, 쪼끔만 살살 해 주세요.
조금만 살살? 이미 늦었어요. 회복량이에다가 죽기 살기 아이언 유겨야지.
<unintelligible>
<laughs> 근데 한 가지 추천드리는 거는 빠른 색적을 위해서 치명적인 추적자는 꼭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참.
다른 건 몰라도. 그게 이제 확 줄여주거든요, 색적 시간을. 그러게 여러분, 이번에는 정배를 했어야죠. 지금 와서 후회해봤자 뭐해. 지금이 바로 흔치 않게 퐁퐁갓수를 믿어야 할 때라니까. 척추님이 정배였다고요? 어, 진짜네?
정배가
척추님이 이기는 게 압도적 정배인데요? 네, 척추님 이번에 좀 센 거 해주셔야겠는데요? 준구 같은 걸로 뭐 어때요? 십구는 아무리 봐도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너무 빠른 시간이 있어서 한 방에 눕힐 수 있는 준구 같은 거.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
아, 그러면은 숙련도 이슈.
어, 치명적인 추적자 찾았다.
네네, 그거 끼고 하세요. 근데 웬만하면 십구는 제가 비추천드립니다. 아예 맵도 공평하게 하자.
아.
아까 분노의 사원이었죠? 분노의 사원으로 하자. 척추님, 우리 미리 약속. 자, 자 지금 눌렀습니다. 돌아가고 있어요. 막종하기 없기. <laughs>
아, 그럼요. 음.
아니, 부정한 개입을 드셨네? 발전기 견제폭을 왜 드셨을까?
음.
어, 벌써 이십 초 지나갑니다.
어, 들었는데 없어졌어. 아니, 이 짝집 뭐냐고.
<laughs>
이거 말 되냐고 진짜.
삼십구, 삼십칠.
아. <laughs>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 꼴 받아. 아 씨. 아, 진짜.
어떡해.
아.
아, 어떡해.
아, 나 좀
이 단계는 찍으셔야 되지 않겠어요, 척추님?
아, 아니죠. 이제 받을 거예요.
오, 근데 사플은 잘하셔.
그럼요. 제가 에프피에스 장인이라고 했잖아요.
시간은 지금 일 분 사십구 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 돼, 뭐 이거 아, 아 맞다. 포인트 걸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땡땡땡. 아, 죄송하실 거 없어요. 어.
<laughs> 아니, 나한테 거신 골수분들 너무 죄송한데.
땡땡땡땡. 땡땡땡땡땡. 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 땡땡.
이거
어. 엔퓨리네요? 오, 근데 확실히 사플은 잘하셔.
그쵸. 아, 그, 그 판자 좀 그만 쫓아가시면 안 돼요?
지나갑니다.
아, 진짜 저 독버섯 마리 진짜 너무 짜증나고요.
<laughs> 아, 나 실수했어.
아, 진짜 너무 짜증나고요.
아, 나 실수했어.
저 화가 나요. 저 진짜 그만하고 싶어요, 이제.
아, 그만하고 싶다고요?
아, 아니,
근데 이 단계 찍으신 거 맞아요?
저 사실 거울 식구예요.
네? 아니, 왜 거울 식구를 하셨어요?
네?
왜 거울 식구 하셨어요?
아, 이게 약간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아니, 분노의 사원이라고 말했는데 거울 식구면은 무조건 레리맵에서 해야 돼요.
아, 그래서 그거 맵 공평하게 하신다고 했을 때 약간
아, 그때 세팅 바꾸시지.
아, 괜히 했나? 했는데 괜히 했네요.
아니, 일 단계 거울 식구인 걸 알아버려가지고 이거 절대 안 죽겠는데?
절대 안 죽는다고요? 그래, 눕히긴 눕히죠, 제가.
안 돼요. 일 단계 거울 식구는 <laughs> 맵에 있는 판자 다 쓸 때까지 절대 못 눕혀요.
다 쓰고 주, 눕힐게요.
다 쓰고요? 시간은 지금 삼 분 사십팔 초.
이미 시간 십창 났으니까.
<laughs>
네, 오늘 제가 퐁퐁님 잡을게요.
어? <laughs> 어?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아, 살려주세요.
띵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
살려주세요.
판자 몇 개야 맵에.
거울 식구를 안 쓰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laughs> 뺑뺑이를 돌면 죽일 수가 없어요. 거미를 먹은 게 아닌 이상. <laughs> 핑그르르 참치, 핑그르르 참치, <laughs> 핑그르르 참치
너무 재밌어요. <laughs> 유후.
지나갑니다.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아, 진짜 울고 싶다. 울고 싶다. 음.
<laughs> 이제 그만할까?
아, 진짜.
패배를 인정하시겠습니까? <laughs> 석주님.
아, 인정 못해요.
인정 못해요?
제가 거울 식구만 아니었 아니, 네.
언제든지 포기하고 싶으시면 항복이라고 외쳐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럼 누워주시나요? 한 번 외치면 누워주세요?
아, 런지가 잘 봐, 슬픈. <laughs> 런지가 잘 봐, 슬픈. 씻고, 거울 씻고, 일단계 씻고.
<laughs> 아, 진짜.
맵을 한 바퀴 돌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아, 나 왜 쫄아? 왜 그래, 진짜.
어, 죽겠다. 어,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정확히 육 분 사십사 초.
미쳤나.
<laughs> 육 분 사십오 초 만에 저를 눕히시는데 성공하셨습니다. 아, 척추님
네.
많이 발전하셨군요. <laughs>
<laughs> 아, 이거 거울 식구라서 그래요. 전 억울해요, 진짜.
그러면은 아, 아, 매질까지. 그러면은 다른 세팅으로?
아, 아, 잘못 눌렀어요. 아, 한 번 더 기회 주시나요?
어, 그럼요, 그럼요. 아, 거울 식구는 제가 봐도 여러분 이거는 한 번 더 인정하죠?
어.
그래. 그러면은 스텔스로다가 한번 해보세요. 네.
<gasps> 어머, 그럴까요?
하지만 저도 누누이 말했듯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아, 저 너무 억울해서 안 되겠어 이거.
자, 이 분 또 걸겠습니다. 예측 시작됐어요. 어허, 척추님에게 부담 주지 마세요, 여러분.
아, 잠깐만. 이거 클로젯 해야겠다. 아, 이거 진짜 빨랭 찍고 왔어야 됐나?
<laughs> 아, 이제 요즘은 랭크가 큰 정말 의미가 없어서 내 스스로의 실력에 만족한다. 그때 이제.
음. 아, 요즘에 저는 좀 잘한다 생각했거든요. 아, 그래도.
그쵸. 승패 상관없이. 자, 바로 눌렀습니다. 지금 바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일 초. 자, 저 치명적인 추격자가 없어서 이제 손수 찾아 나서야 돼요. 위스퍼의 도움을 받아. 맵도 아예 랜덤으로 하자고?
아, 이거 왜 무섭냐?
지금 캐비넷 들어가신 건가요?
아니요?
어, 잠깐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음, 캐비넷에 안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 어, 찾았, 어, 어디야? 여기다. 설마 맵 구석에 계시나?
아, 이거 뭐야.
한방, 이제.
한테 맞는 거 좀 에바야.
아하!
아, 잠깐만.
너무 귀여워, 동선. 어떡해. 아!
<laughs> 아니, 이거.
일 분 십사 초. <laughs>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버티셨어요.
네?
색적에 오래 걸려서, 음, 대인전 좋은, 막 방구, 총구, 대인전 좋은 애들.
없어요, 캐릭터가.
아, 캐릭터가 없어요?
네, 캐릭터가 없어요.
방구도 없으세요? 아,
기본 캐릭터랑 식구랑 그 학지훈 있거든요.
아, 학지우는 좀. 학지우는 아까 일 단계 거우시구급으로 오래 끌릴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제가 주기적으로.
자, 바로 눌렀습니다. 갈라진 축사네요. 농장매. 킬러 종구세요?
그럼요.
음.
음, 잠깐만. 아, 저기 있어. 저기 있다. 뭐 왜 안 풀려?
하지만 종구는 후레쉬에 약간합니다.
아, 또 여기서도 판자.
어메, 난리 났네. 어디 갔어? 여기 있구만.
아,
판자가 몇 개야, 여기?
아, 선생님 그쪽이 아니에요. 여기도 판자가 있답니다.
아,
이 게임이 왜 망게임인지 알겠죠, 척추님.
아니. 아니, 아까 내가
오, 엠퓨리. 확실히 대인전 센 걸로 들고 오셨네요.
일로 와! 으, 아니, 왜 내가 아까 전에 생존자 할 때는 어! 아!
<laughs> 아, 강퓨리인가?
막 판자도 안 보이고 그러더니 어? 말도 안 돼.
판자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어!
<laughs> 어, 반부질로 안 막으시면? 근데 막으시면?
아!
<laughs> 어떡해.
<laughs> 아, 진짜.
<laughs>
퐁퐁님, 너무 재밌으세요?
네. 죄송해요. 재밌어요. <laughs>
아, 진짜. 진짜 악마야. 어, 왜 막냐고요?
어, 아, 다 썼다.
이
<laughs> 현재 시각 삼 분 십오 초.
아,
아, 나 여기 그거 썼잖아.
내 엄마한테 다 말해. <laughs> 아니, 막 존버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혼자 길막도 하고 그러던데 왜 난 안 되냐?
네. 아, 그게 내, 제 동선을 앞서가서 저를 앞에서 이제 막으셔야 돼요. 저보다 훨씬 앞으로 앞질러 가셔가지고.
아, 거리가 안 좁혀지죠, 근데?
계속 판자를 맞으셔가지고.
맞나요, 이거?
오, 길막 좋아요.
음 음.
근데 <laughs> 반부질이 끝났고요. 오, 이제 한 대 맞겠다. 아, 안 맞겠다. 어떡해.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현실 내면 그냥 올라가.
척추님.
네. 아니 저 그냥 너무 수치스럽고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수치스럽고요.
지금 엄청 채팅창 반응 되게 귀엽다고 다들 엄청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나만 빼고 다 긍정적이야.
아, 드디어 사 분 오십사 초 만에 한 대?
아싸. 한 대 맞췄다.
좋아요. 아, 이제 또 다른 데로 가볼까?
뭐라고요?
나 자꾸 여기만 맴도네, 나도? 나도 이게 동선이 진짜 안 좋은 <laughs> 동선인데 자꾸 왔었던 데로 오니까.
아 진짜 <unintelligible>
아, 근데 그러면 반대쪽 반부들이 열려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반부들은 무한이 아니랍니다. 아, 너무 귀여우신데.
아. 진짜. 이게 게임이에요?
거기 있다가 죽으세요. 이렇게.
<laughs> 진
<laughs>
아. 저 당분간 퐁퐁님 방송 못 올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이렇게 소중한
<laughs> 아.
스트리머 한 명을 또.
아 저 독버섯 마리만 봐도 짜증나네 진짜.
<laughs> 어떡해.
음.
아, 이게 종을, 은신을 꼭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거리가 더 벌어질 수도 있어요.
한번 해 볼게요.
네.
아 진짜 꼴 받는다 이거 어떡해?
어? 나 잡겠다, 이거. 나 죽겠다.
드디어 죽나요?
하지만 회복력! 회복량이?
아.
어, 반부질 쓰는 판단 좋아요. 대망의 짝집 판자를 드디어 뺐어요.
<laughs> 드디어 뺐네요.
이제 맵에 판자가 많이 없는데? 정말로? 라고 말하자마자 내 눈앞에 판자가 보였다.
아.
아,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
그러셨나.
어떻게 쫓아오셔도 여기 다 보이는 곳이라서. 퓨리. 여기도 판자? 어, 나 참 이거 자, 잘못 돌았다. 죽었다, 이거. 안 죽었다.
말도 안 돼.
<laughs> 인코스를 살짝 조금 아웃코스로 타셨네요.
아.
<laughs> 어떡해.
아.
너무 텐션 다운되시는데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척추님. 괜찮, 괜찮으신 거 맞죠?
아, 아, 그럼요.
지금?
지금 멀쩡해요. 예.
오, 방금 그거 너무 좋았어요. 드디어 잡았다. 와우! 그러면 지금 총 시간이 팔 분 이십삼 초인데 제가 좀 늦게 눌렀으니까 팔 분 이십 초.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까 거울 일 단계 거울 십구보다 왜 더 오래 걸린 것 같지? 아까 육 분이었던 것 같은데 육 분 사십 초였죠. 지금 팔 분 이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 아, 직접 보고 가야죠.
꼭 해야 되겠어요.
아! 뚝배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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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렇게 해서 그래도 승부는 승부니까 척추님 또 강해졌을 때쯤 이 컨텐츠 재밌네요.
네.